안녕하세요. 지지마트입니다. 코스트코에서도 냉동 김밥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4월 첫째 주 신제품 세일 정보 알려드리면서 김밥 정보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으로 보실 제품은 glass 텀블러 한 박스에 4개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한 박스에 유리병이 4개가 들어있고요. 뚜껑은 bamboo 소재, 그리고 straw는 트라이탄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뚜껑과 빨대는 손으로 세척을 해주셔야 되고요. 밑에 있는 유리 부분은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 벌레와의 전쟁을 하게 되실 텐데요. 아웃도어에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insect trap 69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같은 브랜드의 다른 제품들을 보면 평점이 한 4점 정도 되는 제품이고요. 전기를 꽂아서 사용하셔야 되는 제품입니다. 요즘에 코스트코에 오면 꽃 구경하는 재미도 있는데요. 라벤더 부시 새로 나왔습니다. 22불 99에 판매가 되고 있네요. 하이브리드 티 로즈는 19불 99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클레마티스 꽃 역시 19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무용품 코너에 몇 가지 세일 제품들이 보입니다. 사무용품 코너에서 처음 보실 제품은 프린터 HP OfficeJet Pro. 이 제품은 55불 할인해서 134불 99에 판매되고 있고요. 세일은 5월 5일까지입니다. 프린트뿐만 아니라 카피, 스캔, 팩스까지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스카치 가위 한 팩에 3개 들어있는 제품 2불 50 할인 중입니다. 7불 49에 판매되고 있고요. 세일은 4월 21일까지입니다. 복사용지 한 팩에 800장 들어있는 제품 2불 할인 중이고요. 가격은 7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은 4월 7일까지. 이번에 보실 제품은 candle입니다. 새로 나왔고요. 한 팩에 4개의 candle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Cedar Leaf Sage, Grapefruit Lemongrass, Rosemary Basil, lavender Tonka 이렇게 4개가 들어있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좀 작은 편입니다. 가격은 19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실 제품은 미카사 candle holder이고요. 한 팩에 사이즈가 각각 다른 3개의 candle holder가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13불 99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실 제품은 3M의 hanging hook strip 이 제품입니다. 벽에 못자국 없이 물건을 걸 수 있는 제품이어서 좋고요. 가격은 4불 할인해서 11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은 4월 14일까지. 이번에 보실 제품은 cosmetic organizer 한 박스에 3개 piece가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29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이 좀 싼 재질이 아니라 두껍게 좀 무겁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어서 돌아가는 제품 하나와 서랍 형식으로 된 제품 두 개가 이렇게 세트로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얹어가지고 2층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가격은 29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화장품뿐만 아니라 문구류 이런 거 정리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주방용품 코너 보시겠습니다. Beverage dispenser 새로 나왔고요. 가격은 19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른 제품과는 다르게 기포가 이렇게 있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인지 음료를 담았을 때 조금 더 청량감 있는 그런 느낌을 주는 제품입니다. henkel 4piece skillet 새로 나왔습니다. 가격은 87불 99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양쪽으로 손잡이가 달린 제품 하나, 그리고 중간 사이즈, 큰 사이즈 프라이팬 2개, 유리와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뚜껑 하나가 있는 제품입니다. 중간 사이즈의 프라이팬 사이즈는 이렇게 손이 하나가 들어가도 남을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Made in Italy 제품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79불 99, 89불 99 이렇게 판매되던 창산 나이프 8개 세트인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49불 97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재입고 예정은 없네요. 이번에 보실 제품은 garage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heavy duty rolling seat입니다. 이 제품은 49불 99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의자 아래에 있는 공간에 tool을 넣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굴러가는 것도 잘 굴러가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보실 제품은 rinsekit Pro입니다. 가격은 189불 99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야외 활동을 하시는 중에 몸이나 신발에 진흙이나 흙이 묻었을 때 사용을 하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통에 물을 담아서 샤워 호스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배터리가 들어가는 제품입니다. 여름하면 물놀이를 빼놓을 수 없죠. Sea Serpent 이 제품 새로 나왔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가격은 49불 99입니다. 이번에는 코스트코 냉장 냉동 코너 보시겠습니다. 트레이더조가 열심히 김밥을 팔고 있을 때 코스트코는 뭐 하나 했더니 이제 김밥이 나왔습니다. 가격은 18불 79에 판매되고 있고요. 한 팩에 6줄의 김밥이 들어있습니다. 한국에서 만든 제품이고요. 김밥의 구성은 트레이더조에서 판매하고 있는 유부 야채 김밥과 같습니다. 18불 79의 가격에 6줄이 들어있으니 한 줄에 3불 조금 넘는 가격이고요. 트레이더조에서 판매하는 제품보다는 몇 센트 조금 저렴한 편입니다. 이 제품은 처음 나왔을 때 10불 99에 판매를 했었는데요. 지금은 9불 99에서 2불 20 할인된 7불 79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세일은 4월 14일까지입니다. 이번에 보실 제품은 Johnny Pops 유기농 수박맛 아이스크림이고요. 이 제품은 12불 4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칼로리는 바 하나에 60칼로리고요. 대부분의 아이스크림이 그렇듯이 설탕은 14g 조금 들어있습니다. Cane sugar로 단맛을 냈고요. Natural flavor, food color 이런 거 들어간 것 빼고는 성분은 괜찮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한 박스에 18개가 들어있습니다. 이번에 보실 제품은 Path of Life Garden Vegetable Blend입니다. 가격은 12불 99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호박, 컬리플라워, 브로콜리, bell pepper, corn, 셀러리, 양파, 마늘, extra virgin olive oil을 사용을 했고요. 소금하고 후추가 들어간 제품입니다. 유기농은 아니지만 성분들은 다 좋아 보이고요. 볶음밥을 하실 때 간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보실 제품은 소노마 골멧의 레몬 herb 리코타 파스타 소스입니다. 한 묶음에 병이 2개 들어있고요. 성분들도 괜찮아 보이고요. 그냥 일반 카놀라 오일 대신에 압착 방식의 카놀라 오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코스트코 스낵 코너에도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해피데이즈의 probiotic yogurt gummy. 이 제품은 12불 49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작은 상자 안에 21개의 파우치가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쫀득쫀득한 gummy 안에 요거트 liquid 젤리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한국에서 만들었네요. 제니스의 유기농 코코넛 바이트, 이 제품도 새로 나왔습니다. 가격은 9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코코넛에 카카오 nibs와 다크 초콜릿을 뭉쳐서 bite size로, 한입 사이즈로 만들어 놓은 스낵입니다. 유기농의 non-GMO 제품이고요. 성분들도 다 괜찮아 보입니다. 설탕은 bite size 그 하나에 5g 들어있습니다. 코스트코 화장품 코너에도 신제품이 보입니다. Barefoot Scientist, 이 제품 새로 나왔고요. 가격은 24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면 이제 슬리퍼, 샌들 이런 거 많이 신으실 텐데요. 그때 발 뒤꿈치 이렇게 관리하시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각질 제거를 해주시고 로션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헤어브러쉬 새로 나왔습니다. 브러쉬가 좀 가늘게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손바닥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입니다. 가격은 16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유튜브, 인스타그램에서만 보던 칫솔 드디어 저희 동네에도 들어왔습니다. 헬로키티 앤 프렌즈 칫솔이고요. 가격은 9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예쁘게 꽃처럼 생겨서 진짜 꽃인 줄 알았는데 make up eraser입니다. 이 제품은 19불 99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오리지널 사이즈의 make up eraser 타올 하나, 그리고 미니 사이즈 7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타월에 물을 묻혀서 메이크업을 닦아내면 되는 제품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